문화K 시간입니다. 문화예술인들이 빛날 때, 공연과 전시 등을 통해 대중과 만날 때입니다. 그런데 요즘은 쉽지 않죠. 코로나십구로 인한 문화 침체기에 예술인과 대중을 잇는 새로운 돌파구를 찾으려 애쓰는 문화기획자를 만났습니다. 한여름밤 불을 밝힌 전라감영. 감미로운 피아노 선율 위에 묵직한 거문고 소리가 어우러지더니 흥겨운 판소리 장단에 피아노 음률이 춤을 춥니다. 국악과 재즈의 정통성과 개성이 조화롭게 어우러지면서 새로운 음악으로 재탄생했습니다. 동서양 음악을 넘나드는 이 무대를 기획한 사람.
한 분 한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공연을 기획한 모담엔터의 키미킴입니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재즈와 한국 전통음악과 무용, 서로 만나기 쉽지 않은 예술인들을 한 무대에 세운 문화기획자 키미킴 씨.
두 장르가 오묘하게 저한테는 비슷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어떠한 자유로움, 그리고 같은 곡이어도 그 연주가들이 해석하는 거에 따라서 얼마든지 즉흥적으로 바뀔 수도 있고, 그랬을 때 이 굉장히 가장 자유로운 두 장르가 모였을 때 어떤 효과가 일어날까가 너무 궁금해지는 거예요.
그의 궁금함에서 시작된 공연은 연주자들에게 새로운 예술적 영감을 줬습니다.
재즈적인 그런 즉흥적인 묘미, 그리고 또 굉장히 화성적으로 발달된 장르의 음악과 그리고 뭔가 정신적인 오랫동안 발전된 국악이 만났을 때 새로운 음악이 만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공연은 예술 장르를 넘어 국가 간 협연으로도 이어집니다. 영국 유학 시절 에든버러 축제를 보고 문화기획자를 꿈꿨다는 키미킴 씨.
와, 이렇게 세계인들이 교류할 수가 있구나. 그래서 어렴풋이 어린 마음에 이런 행사를, 이런 페스티벌을 우리 한국에서도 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스무 살에 있었던 것 같아요.
코로나십구로 현장 공연이 쉽지 않은 이때 오히려 그 꿈을 이룰 수 있게 됐습니다. 한국, 인도네시아, 영국 세 나라 예술가들이 함께 온라인 공연을 하기로 한 겁니다.
Okay, we're gonna wrap it up.
인도네시아와 영국의 예술가들이 한국 공연을 촬영한 영상을
So, Frankie, uh, thank you.
And even develop, and then uh, finally we should.
보고 재해석해 만든 자신들의 음악을 영상에 얹는 방식입니다.
Can be either traditional from, you know, you already So after I film and edit that stage, I'm gonna send it to you. So when you receive that performance, you're going to play it and also add your own instrument.
Yes. Right. But this is really a great project, uh, uh, Kimi. We, we have never done it before. I think we've never done it before between uh, Korea and Indonesia.
Yes, this is our first trial, yes.
And so exciting for me.
동서양 민속 음악이 어우러진 영상은 다음 달 온라인을 통해 공개됩니다.
서양의 한 나라, 그다음에 동양의 한 나라, 그리고 한국이 중심이 돼서 이 세 나라가 지금은 비록 온라인 상으로밖에 만나지를 못하지만 언젠가는 오프라인에서도 충분히 교류를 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바라면서 시작을 해봐야죠.
예.
추진력이 대단하시고 또 국제적인 교류를 통해서 이렇게 어떤 한국의 전통 문화를 중심으로 알려주시는 그런 활동이 어, 너무 그 전통음악 연주가로서 감사하고요. 언택트 시대에 너무나 잘 어울리는 그런 작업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서로의 빈자리를 채워주고
잘한다. 응.
서로를 응원해주며 포기하지 않고 새로운 무대로 대중에게 다가가려는 예술인들. 시대의 아픔을 잊게 하고 지친 마음을 위로해주는 힘. 그것이 문화예술의 힘입니다. 그리고 대중과 예술 사이에 튼튼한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 문화기획자들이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공연 문화에 있어서 라이브 퍼포먼스와 이 온라인이 같이 가면 더 많은 관객분들, 더 많은 청중분들이 이런 음악을 또 저처럼 새롭게 시도하려고 하는 이런 하나의 문화를 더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KBS News 이화연입니다.